안녕하세요. 집튜브의 공인중개사 한현준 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에서 가장 최근에 오픈을 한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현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천 계양구 장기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으로 3개 동 4개 층, 세대수는 총 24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세대수가 많은 단지형 현장인 만큼 타입도 굉장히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는 현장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방 3개, 욕실 하나, 그리고 기다란 야외 테라스까지 보유하고 있는 2억대 매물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가까운 역으로는 계양역이 위치해 있는데요. 도보로 이동을 하시기엔 약간 거리차가 있지만 버스를 이용하시면 도보로 이동하시는 시간 포함해서 약 15분 정도면 계양역을 이용할 수 있으니까요. 인천 1호선과 공항철도 이 두 개의 노선을 동시에 이용할 수 있고요. 주차장은 지상 1층에 필로티 주차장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차 차단기도 설치되어 있으면서 신축 현장답게 이중주차 걱정 없이 전세대가 편하게 100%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오늘의 집은 인천 장기동에 위치한 유일한 신축 현장으로 앞서 말씀드린 대로 타입이 굉장히 다양하니까요. 방문 예약해주시면 오늘 보실 타입이 아니더라도 다른 타입까지 한 번에 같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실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전실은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바닥과 벽면 전부 다 고급스러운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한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으면서 스위치 맞은편 쪽으로 신발장이 있는데요. 신발장은 양쪽 사이드 쪽이 키 큰 장으로 되어 있고 상부장과 하부장으로 분리되어 있으면서 가운데는 벤치까지 있으니까 앉아서 편하게 신발을 갈아 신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일반적인 슬라이딩 타입이 아닌 여닫이 중문으로 되어 있는데요. 하단부가 막혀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고시형으로 된 비대칭 양개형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현관 가까운 쪽에 두 개의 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첫 번째로 보실 방은 오늘의 집에서 가장 작은 방으로 분류가 되는 공간으로 면적은 가로 세로 전부 다 2m 중반 정도가 됩니다. 아주 반듯한 정방형 구조로 되어 있는 공간으로 침실로 사용을 하시기에도 충분한 면적인데요. 침대와 책상 아니면 침대와 옷장 정도는 충분히 비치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은 옵션도 정말 좋은 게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모든 공간에서 시원한 여름을 보내실 수가 있고요. 모든 방에 온도 조절기까지 설치되어 있으니까 공간별로 원하시는 온도에서 생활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침실로 사용할 수 있지만 가족수가 적으신 분들은 옷방으로 사용하시길 추천드리는 첫 번째 방이었습니다.
이어서 보실 두 번째 방은 조금 전에 봤던 첫 번째 방보다 약간 더 큼직한 면적을 보유한 공간입니다. 그만큼 활용도도 조금 더 좋은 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다용도실이 있는 방으로 이 방 역시도 아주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으면서 조명도 다채롭게 설치되어 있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도 중간방에 위치해 있는 다용도실답게 면적이 상당히 괜찮은데요. 길이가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는 공간으로 내부에는 수전이 있으니까 세탁실로 사용하시기 아주 좋고요. 안쪽에는 나비엔 1등급 보일러도 설치되어 있으면서 층고도 높으니까 세탁기와 건조기를 수직 배치하기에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다용도실에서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테라스는 폭이 엄청 넓다고 할 수는 없지만 길이가 굉장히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탑층 테라스라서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답답한 일이 있을 때 나와서 바람을 쐬기에 너무 좋고요. 여러 가지 식물을 기르시거나 세탁물 자연 건조를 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시설도 다양한 게 곳곳에 야외 조명이 설치되어 있고요. 콘센트도 두 개나 설치되어 있으니까 전기를 사용하시기에도 상당히 수월합니다. 이어서 보실 거실은 폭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4m가 넘어요. 그리고 이 해당 호실이 최고층에 위치한 호실이라서 아래층 호실보다는 층고가 조금 더 높거든요. 그래서 우수한 공간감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높은 천장에는 가운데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고요. 조명은 군더더기 없이 매립등과 간접등으로 시공되어 있으면서 창가 쪽 천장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타입의 또 다른 장점은 거실 창문이 루버 셔터로 설치되어 있다는 건데요. 커튼이나 블라인드를 설치하지 않으셔도 사생활 보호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작동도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원하는 곳에만 채광을 들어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창문 너머로도 테라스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양쪽 벽면은 전부 다 고급스럽게 비앙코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는 쪽은 광폭 타일로 시공되어 있어서 조금 더 시원시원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맞은편 쪽으로 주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싱크대는 기역자형 싱크대로 설치되어 있으면서 바깥쪽은 식탁 겸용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매립형 멀티탭도 설치되어 있으면서 요리를 할 수 있는 화구는 3구 하이라이트로 설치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광파 오븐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후드는 멋진 아일랜드 후드로 설치되어 있고요. 주방용품은 상부장과 하부장에 분리해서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은 큼직한 와이드 사각 싱크볼로 시공되어 있고요. 싱크대 맞은편 쪽으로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요. 냉장고 자리도 널찍하니까 대형 냉장고 두 대가 있으신 분들도 무난하게 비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의 벽면도 아주 고급스럽게 전부 다 타일로 마감되어 있네요.
이어서 보실 욕실도 볼거리가 상당히 다채롭습니다. 일단 변기는 일체형 비데로 설치되어 있으면서 휴지걸이는 매립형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반다리 세면대와 스프레이건도 설치되어 있으면서 위쪽으로 길쭉한 선반도 있습니다. 거울과 수납장은 분리되어 있으면서 샤워 공간은 안쪽에 마련되어 있는데요. 한 개의 코너 선반을 비롯해서 해바라기 수전까지 있으니까 편하게 샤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문까지 있으니까 습기 조절과 환기 조절을 하기에도 아주 좋은 욕실이에요. 오늘의 집의 마지막 공간인 세 번째 방은 안방이고요. 안방답게 세 개의 방 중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자랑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이 방 역시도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으면서 넓은 면적을 보유한 만큼 큰 침대를 비치하시기에 충분하고요. 한쪽에는 시스템 행거가 설치되어 있으니까 따로 붙박이장을 설치하지 않으셔도 여러가지 옷이나 잡화들을 편하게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과 마찬가지로 안방 창문에도 루버 셔터가 설치되어 있고요. 큼직한 창문에서 전해져 오는 무수한 채광도 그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타입은 욕실이 하나가 있는 타입으로 2인에서 3인 가구가 지내시기에 적합한 구조의 집인데요. 신혼부부 분들이 지내실 경우에는 행복한 부부 침실로 지내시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에서 가장 최근에 오픈을 한 장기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